만물상. 정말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다. 아마 이자리에서 내 기억상으로 한 30, 30년 하신 것 같아. 원래 골동품이라는 게 원래 잡동사니가 골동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 이게 원래 골동품의 시작이라고 한다. 이 가게는 참 많다. 이 만물상이 보면은 여기도 있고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주인 어른의 노고가 열심으로 모으려고 하는 그 마음이 느껴지는 골동, 골동. 이렇게 이곳에 지나가다 보면 이걸 보게 된다. 모르겠다. 주인의 마음이 모르겠다. 이게 얼마나 가치가 있을지. 골동품.